나이가 들면서 잠을 못 자는 현상. 이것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건강을 위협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 3. 신경과 박사는 처음에 1시간 잤다가 깨고 그 다음에 2시간 만에 깨는데 이분들이 못 자는 이유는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수면의 구조는 얕은 잠, 깊은 잠, 그리고 꿈잠을 포함한 수면 사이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사이클은 보통 90분에서 150분 동안 반복되며 나이가 들면서 이 사이클이 조각조각 나게 됩니다. 수면 시간, 수면 주기, 수면 품질의 세 가지 요소가 모두 나이가 들면서 나빠지는 쪽으로 변화합니다. 낮잠이 늘고 수면 주기가 앞당겨지며 수면 품질은 무조건 나빠지게 됩니다. 멜라토닌 호르몬의 감소는 잠을 자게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20대 때와 비교해 80대가 되면 이 호르몬의 분비량이 현저히 줄어들어 잠들기 어렵고 잠을 유지하기도 힘들어집니다. 활동량의 감소, 근력의 약화, 그리고 수면 질환의 증가는 나이가 들면서 잠을 못 자게 되는 또 다른 이유들입니다. 이 모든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수면 문제를 야기합니다. 수면은 새로운 조직의 재생과 회복, 면역 기능 강화 등 5가지 주요 기능을 수행합니다. 수면 시간이 불규칙하게 적은 사람들은 뇌 청소 기능이 떨어져 기억력 저하와 치매 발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